シャドーイング韓国語。テーマ別、韓国語基本語。買い物の言葉。では始めます。用意、スタート。ショッピング、買い物。ショッピング、ショッピング。ウェジャン、売り場。ウェジャン、ウェジャン。 営業時間、영업시간、영업시간。ショッピング백、買い物袋。ショッピング백、ショッピング。サイズ、サイズ、サイズ、サイズ。セール、セール、セール。 세일, 박겐세일 마겐, 박겐세일박겐세일 비닐봉지, 비닐부 비닐봉지, 비닐봉지, 보증서, 보증서, 보증서 영수증 영수서 영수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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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시터 영수증 영수증 상품 쇼핑 상품 상품 물품 신아모어 물품, 물품. 불량품, 불료品. 불량품, 불량품. 새 것, 신品. 새 것, 새 것. 중고, 중고, 중고. 재고, 사이커, 재고, 재고, 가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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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가, 대가, 점가, 점가, 가격이나, 내사게 가격이나, 가격이나, 値下げ <Shaw gotta be gerealt studies> 가격이나, 가격이나 <Shaw> 애누리 내리기 애누리 애누리 가격표 네후다 가격표 가격표 소비세 ]消費税. 소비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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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세금 제금 세금, 세금. 세금 신용카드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 신용카드 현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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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계 고계 합계 합계 거스름돈 어쩌리 거스름돈 거스름돈 사다 가을 사다 사다 팔다 이르 팔다 팔다 구입하다 고용수르 구입하다 구입하 다 어울리다. 니아우. 어울리다. 어울리다. 지불하다. 하라우 지불하다. 지불하다. 늘어놓다. 나라브. 늘어놓다. 늘어놓다. 입어보다. 시작する. 입어보다. いぼぼだ。ファンブラだ。返金する。ファンブラだ。ファンブラだ。ポジャンだ。ダ。放送する。ポジャンだ。ポジャンまもなく暗記テストが始まります。買い物。 ショッピング、売り場、ウェジャン、営業時間、営業時間、買い物袋、ショッピング、サイズ、サイズ、セール、セール。 バーゲンバーゲンセールビニール袋ビニールポンジ保証書保証書,保証書領収書レシート 상품 시나모노 물품 의료품 불량품 신품 새것 중고 중고 재고 재고 가격 가격 대가 점가 내사게 가격이나 내리기 애물이 내 훗다 가격표 消費税? 소비세 소비세 세금 セグンクレジットカード、信用カード、現金、현금、合計、合計、合計お釣り、おするんどん、買う、さだ<ダ>、売る、 買いだ。購入する。구입하다似合う。おうりだ。払う。지불하だ。並ぶ。塗ろうた。試着する。イボぼだ。返金する。 ファンブラだ。放送する。ポジャンだ。お疲れ様でした。お役に立てば、購読をお願いします。それでは、次の映像でお会いしましょう。